자, 엔켐 주주 여러분들, 시가총액 일조 칠천팔백억 이 기업이 삼 분기 개별 매출이 삼억이 이렇게 안 되었다라고 거래 정지가 걸리면서 엔켐 주주들의 엄청난 큰 혼란을 만든 상황인데 당황하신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자, 이런 엔켐 같은 기업이 명륜진사갈비 식당 매출보다 적다라는 게 말이나 된다라고 생각하실까요, 여러분들? 자, 이건 누가 봐도 오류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자, 오늘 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단순 정말 오류일 뿐 이 거래정지 해제는 네, 공시는 나와줬고요. 자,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자, 쉽게 말해서 자, 흰색 종이에다가 좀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쉽게 말해서 중국, 네, 중국의 네, 이 다불다신 소재라는 디에프티, 네, 이 디에프티라는 회사와 엔켐이 장기 공급 맺은 게 있는데 이로부터 원재료를 이렇게 엔켐이 받아서 여러분들, 자, 엔켐이 이렇게 원재료를 받아서 이 엔켐 본사가 다시 이 중국 엔켐, 네, 이렇게 중국 엔켐, 네, 중국 엔켐에게 이렇게 상품 매출로 인식해서 이 별도 손익계산서에다가 이렇게 매출, 네, 매출 반영 백팔십구억 원을 네, 이렇게 매출 반영을 했는데요. 이 중국 당국이 여기서 이렇게 중국 당국, 네, 여기서 이 중국 당국이 내수 거래 규정으로 이렇게 엔켐 중국 법인이, 네, 이렇게 엔켐 중국 법인이 디에프티로부터 이렇게 직접 원재료 구입 결제하는 방식으로 변경 요청하라는 이런 제지를 걸면서 이 엔켐이 엔켐 자회사로 매출 인식시킨 과정을 빼먹고 매출 백팔십구억 원을 빼면서 마이너스 육십오억이라는 이 매출이 나와준 거고요. 이렇게 선급금, 대금 흐름을 재구성해서 이 중국 판매법인이 이 디에프티, 디에프디에 직접 지급하는 내수 거래로 이 종결하면서, 네, 이렇게 직접 내수 거래를 하는 걸로 종결하면서 끝이 난 상황이란 거죠. 자, 이렇게 실제로 엔켐 모든 법인 삼 분기 매출. 자, 이 삼 분기 실제 매출은요, 여러분들, 네, 이 구백이억입니다. 구백이억. 엔켐 모든 법인 삼 분기 실제 매출은 이 구백이억입니다. 자, 그러니까 단순한 이슈, 해프닝이라고 설명이 되는 부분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시가총액 일조 칠천팔백억 이 엔켐 기업이 삼 분기 개별 매출이 이렇게 삼억이 안 되었다라고 거래가 정지가 걸리면서 엔켐 주주들의 엄청난 큰 혼란을 만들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당황하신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자, 이런 엔켐 같은 기업이 명륜진사 식당 매출보다 적다라는 게 말이나 된다라고 생각하실까요, 여러분들? 자, 이건 누가 봐도 오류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자면 이 단순 오류일 뿐 여러분들, 자, 단순 오류일 뿐 이렇게 매매거래 정지 해제는 네, 공시는 나와줬고요. 좀 쉽게 말씀을 드려봐서, 자, 중국 다불다 신소재라는 디에프디, 네, 이 디에프디라는 이 회사, 네, 네, 여기가 이 회사와 네, 공-, 장기 공급 개-, 맺은 게 있는데요. 이로부터 디에프디로부터 원재료, 여기가 원재료, 네, 중국 원재료 회사, 네, 좀 설명을 쉽게 들으실 수 있도록 좀 써놓겠습니다. 자, 중국 원재료 회사 디에프디와 이 엔켐, 네, 이 엔켐 본사, 네, 이 엔켐 본사와 장기 공급 맺은 게 있는데, 이로부터 이렇게 원재료를 엔켐이 받아서 엔켐 본사가 다시, 네, 이 중국 본사, 네, 이 중국 본사, 네, 중국 본사가 아니라 중국 엔켐, 네, 이 중국 엔켐에게 원재료를 납품하는 이런 방식으로서 진행하면서 이 상품 매출로 인식해 별도 이 손익계산서에 백팔십구억 원이라는, 네, 이 백팔십구억이라는 매출을 반영을 했는데, 네, 중국 당국이 여기서, 네, 중국 당국이 개입합니다. 여기서, 네, 중국 당국이 제지를 걸어요. 여기서 중국 당국이 나타나요. 여기서 딱 이렇게, 네, 중국 당국이, 어, 이렇게 외칩니다. 내수 거래 규정으로 엔켐, 중국 엔켐, 네, 이 중국 엔켐이 이렇게 중국 디에프디, 네, 디에프디로부터 직접 원재료로 이 구입 결제하는 방식으로 변경해라. 네, 이 변경해라. 이런 태클을 걸면서, 네, 이런 태클을 걸면서 엔켐이 엔켐 자회사로 매출 인식시킨 과정에 대한 이 금액 매출 백팔십구억이라는 이 금액을 빼면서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빼면서 이 마이너스 육십오억이라는 이런 매출이 나와버린 거고요. 이렇게 엔켐 본사는 빠르게 이 선급, 네, 이 엔켐 본사는 선급금, 대금 흐름을 재구성해서 이 중국 판매법인이 디에프디에 이렇게 중국 엔켐이 디에프디에다가 직접 이렇게 지급하는, 네, 이렇게 직접 지급하는 이런 내수 거래로 종결하면서 끝이 난 상황이란 거죠. 자, 이렇게 실제로 엔켐 모든 법인, 이 실제 매출은 여러분들 구백이억이에요. 구백이억. 네, 삼 분기 법인, 네, 전체 실제 매출은 구백이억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슈, 해프닝이, 해프닝이었다라고 설명이 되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 이 어제 금요일날, 네, 금요일날 우려했었던 이 정말 엔켐의 모든 분기 매출이 삼억, 삼억, 네, 이렇게 미만이었다라고 하면 당연히 엔켐은 상폐를, 네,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거고요. 어, 제품 하자로 이렇게 계약 상대방의 계약 취소 또는 파기가 나왔을 거고, 이 엔켐의 신뢰도가 엄청나게 깨졌을 겁니다. 매출 삼억 원이 안 나온다라고 했으면. 네, 그래서 이렇게 신뢰도에도 문제가 생겼었던 막대한 상황이었는데 정말 단순 오류, 해프닝으로 끝난 문제이기 때문에 엔켐 주주 여러분들 전혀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주가 반등에 있어서 강한 재료가 무엇일까요? 수급입니다, 여러분들. 수급. 네, 결국 이 수급세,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냐, 이런 수급인데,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 수급이라는 게 결국 이슈가 발생하면서 주목을 받아야 하는 이런 흐름이잖아요. 이번 해프닝 이슈로서 이 시장의 이목과 이 집중을 끌기 위한 작전이었나 싶을 정도로 이 강한 수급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진 핵심 키워드가 되었고요. 이거 여러분들 엔켐 월요일 주가 반등 강하게 나와줄 겁니다. 이 거래정지 해소로 인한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안도감이 첫 번째로 들어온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중들에게 주목받을 만한 이슈까지 발생했잖아요. 자, 그리고 기업, 기업에 대한 이런 펀더멘탈 재평가, 이 재평가가 일어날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이 월요일부터 아이알을 개최하기에 아이알에서 긍정적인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찌라시가 여의도 증권사에서 강하게 돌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아이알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앞으로 이에스에스 여러분들, 자, 이에스에스 특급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 네, 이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이 감축법, 여기에 대한 이 수혜와 그리고 에이엠피씨, 자, 이 에이엠피씨 이것도 지금 큰 상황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에스에스 시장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은 이렇게 미국, 자, 지금 이 미국에서 엘지엔솔, 네, 엘지엔솔 그리고 에스케이온 글로벌 top tier 고객사들과 함께 이렇게 근거리 미국 내에서 납품도 하고 있고, 얼티엄 셀즈와 합작 범위를 통해서 매출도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급증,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엘에프피 전해액도 공급 확대하고 있습니다. 엘에프피, 자, 엘에프피 전해액. 네. 자, 그 다음에서 여러분들 중국. 자, 이 중국에서 뭐 하고 있나요? 자, 전략적인 제휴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에스에스이 전액 공급을 하면서 이 중국 업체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중국 내에서 엄청난 이 폭발적인 성장 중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이에스 시장 이 성장률은 여러분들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씩 지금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이 아이알에서, 자, 이번 이 기업 설명회, 이 아이알 개최에서 나와줄 수 있는 이 핵심은 미국 아이알에이, 이에스에스 수혜주로서 무언가가 나와줄, 이 수주가 나올 가능성과, 자, 그리고 글로벌 생산 캐파 능력과 실적, 성장치를 보여줄 수 있는 이 무언가의 자료, 네, 증빙을 해줄 수 있는 무언가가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켐 주주 여러분들, 현재 개인 주주들, 네, 엔켐 주주 여러분들께서 현재 네, 십삼만 원에서 십칠만 원 이 구간에 엄청나게 이 개인 주주들의 수급들이 네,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팔만 원이라는 이 엔켐 주가라는 상황에서 엔켐 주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 계좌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까, 네, 어떻게 해야 이 수익을 극대화해서 이 계좌를 회복시킬 수 있을까라는 이 내용이 이 엔켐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핵심이잖아요.
자, 그래서 엔켐 주주 여러분들께서 현재 고가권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이런 상황 속에서 엔켐 주가 지금 팔만 원이라는 이런 구간 속에 어떻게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 계좌를 회복시킬 수 있을지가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이런 핵심이잖아요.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좀 대응을 적절하게 해서 주가가 더욱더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 추가적인 대응을 해서 마련을 해서 네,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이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께 드려볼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보시고 매매하시고 이렇게 추가적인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계좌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 자료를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으셨다, 괜찮다라고 하셨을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 네, 바라는 뿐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엔켐이라고 네, 엔켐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이 분석 자료를, 이 엔켐 분석 자료를 좀 받아가셔 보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요, 충분히 이 손실을, 네, 이 손실을 수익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타점 시나리오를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같은 이런 추세 속에서 이 구간에서 이 눌림목 구간에 진입을 해서 이 수익으로 이렇게 전환할 수 있게끔 이 분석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려볼 건데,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가 있는지 파악하면서 우리가 현 시점에 어디에서 매수하고 최종적으로 어디에 매도해야 되는지 이 세력들이 바라보는 이 목표가에 대한 이런 분석 자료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목표 주가, 주가 정밀 분석 최종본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진입을 해야 되고 눌림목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추가적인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 게 가장 핵심이란 거죠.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에 이렇게 매수를 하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상세하게 일 차 매수 타점부터 이렇게 얼마 원 이렇게 상세하게 분석해 놨으면서 이 목표가까지 이렇게 정확한 타점까지 모든 자료를 이 피디에프 파일 한 페이지로 네, 정리를 해놨고요. 지금 구간에서 세력들이 바라보는 이 목표가와 함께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 변동성, 조정 구간에 대한 모든 분석을 단 한 페이지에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세력들은 지금 어느 평단가에 집중적인 이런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세력들이 바라보는 이익 실현 구간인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도 함께 알아야 이렇게 변동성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핸드폰 딱 한 페이지에 맞게끔 네, 요약 정리를 해놓았고요. 정말 여러분들 이 정밀 분석 자료를 보시고 매매하시는 거랑 정말 이렇게 영상, 유튜브 영상만 시청하시고 매매하시는 거랑은 정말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발빠른 대응 전략을 이렇게 받아보실 분들은 자, 상단의 번호, 네, 상단의 번호로 제 개인 번호 이렇게 기재해 놨으니까요. 분석이라고, 네, 분석, 네, 분석이라고 문자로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끔 정리해 놓은 이 자료, 네, 일 차 매수가부터 이렇게 삼 차 매수가까지 정확하게 얼마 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그리고 최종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런 목표가까지 얼마 원 이렇게 정리해 놓은 자료, 그리고 세력들의 이런 변동성, 네, 세력들의 변동성까지 전부 담겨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자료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만 네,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국내 시장에 큰 파동을 일으킬, 그리고 향후 강한 급등이 나올 이 네이버의 투자 인수가 현재 유력한 이 종목을 말씀드려볼 건데요. 그 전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로봇이 네이버의 루키투라는 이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인데요. 현재 삼성, 현대, 엘지도 아닌 이 네이버가 중심에 들어왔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자기 혼자 알아서 타면서 이 층을 직접 이동하고 사람을 인식하면서 실내 지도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이 로봇인데요. 이 서비스 로봇은 네이버의 시작일 뿐입니다. 네이버는 미니노이드라는 이 사람과 직접 소통이 가능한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 중에 있는데, 우리가 삼성, 현대, 엘지의 휴머노이드 로봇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이 네이버는 운영체제 플랫폼 사를 탄탄히 다지면서 단숨에 뛰어오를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앞으로 네이버의 인공지능 로봇에 주목해야 하는지와 네이버와 관련된 투자 인수가 현재 유력한 종목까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전에 최근 네이버 최수연 대표의 발표 중에 네이버는 앞으로 데이터 센터와 컴퓨터 투자를 지속적으로 밝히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지피유에만 일조 원 이상 투자할 계획을 밝혔고요. 에이아이는 이제 코드 속을 벗어나 physical 에이아이, 즉 현실 공간에서 판단하고 행동하는 이런 지능으로서 확장되고 있는 만큼 이 수년 동안 physical 에이아이를 네이버는 준비해왔던 만큼 도입할 모든 준비를 끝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도입 시작부터 네이버는 전 세계 로보틱스 시장의 삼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추측하면서 연 일조 이상 투자 예고를 밝혔고요. 그리고 핵심 포인트는 이 엠아이티와 공동 개발을 하기로 한 이 미니노이드죠. 이달부터 적용을 하고 있고요. 물론 여론에 미공개로 밝혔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네이버의 투자 인수를 시작으로부터 이 시장의 중심을 한 몸에 받고 원익홀딩스와 로보티즈만큼의 주가 폭등을 이 보여줄 수 있는 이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로서 기대감이 큰 상황인데요. 이 기업은 상장 전부터 네이버에 직접 투자가 들어간 기업이고요. 시가총액은 몇천억대로서부터 아직 저점에서부터 크게 오르지 못한 기업이고, 기업 가치에 비해서 크게 주목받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기업이 로봇 관련 기업에서 국내 최초로서 상용화시키고 도입시킨 이력이 상당수인데도 아직 여론에 주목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주가는 현재 이렇게 현재에 머물러 있는 상황인데 시월부터 십일월 지금까지 이렇게 미리 기관과 외국인이 미친 듯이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개인들의 수급 이탈한 물량들을 모조리 쓸어 담고 있는 이 모습이 포착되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 주가가 크게 튀지 못한 상황에서 이 바닥에서 물량을 다져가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앞으로 차트를 만들어 가기 위해 미리 매집을 진행하는 모습을 정확하게 포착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강한 상승만을 앞두고 있는 이 기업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단 삼 초면 됩니다. 영상 댓글 하단에 이렇게 링크 첨부해 놓았으니까요. 앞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종목 제가 개별 문자 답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금전을 요구하거나 월회비 가입을 요구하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답변 한 분 한 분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